3년 전부터 파트너로 참여를 하면서 전산을 이용한 회계 서비스를 만들어 왔죠. 보통 회계 서비스 하면은 감사는 회계사가 현장에 나가서 하고, 기장은 여직원이 사무실에서 하고, 저러는 그런 고정관념을 좀 깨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죠. 외근 직원이 밥을 100번을 먹었어요. 이달에 10명이 100번을 먹으면 곱하기 1000이거든요. 그 사람들은 또 보고는 보고대로 해요. 그러면 그 1000장의 전표는 일단 제이트라넷에 넘어가요. 그리고 나선 제이트라넷은 식대 1,000만 원하고 딱 하나의 전표만 더존에 넘겨주는 거예요. 나머지는 그 사람들이 밥을 먹고 보고를 하는 와중에 다 집계가 되는 거예요. 지금 현재의 자료는 어떤 상태입니다. 당신의 실적은 어떻습니다 하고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해주거나 주기적으로 보고를 드리거나 하는 시스템을 갖추게 되면 좀 더 고객의 서비스에 대한 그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거죠. 이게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사람들이 필요해서 저를 찾아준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일이죠.